몸 한번 두드렸다고 다 잊어버렸어. 네. 우리 어머니들 연세 정도 되면은 여기서 막 얘기 나눴다 문 밖에 나가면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죠? 네, 이 머릿속에 자꾸 지우개가 있어가지고 자꾸 지우려고 그래요. 근데 이렇게 몸을 많이 움직이면 치매가 늦게 옵니다. 혹시 와도 늦게 오고요. 예방에 되게 도움되시는데 중요한 가지, 중요한 게 하나 있으세요. 하시다 보니까 몸은 좋다니까 따라 하는데 표정이 전부 굳었어. 그러니까 몇몇 어머니들은 웃고 하시는데 몇 분 어머니들은 그냥 아유, 아유, 표정, 표정. 얼굴 표정이 중요하세요. 어르신들, 우리가 아무리 좋은 운동도요, 얼굴이 어두우면 하나도 도움 안 돼요. 텔레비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따라해 주세요. 몸이 아파도 우울증이다. 우리 몸에는 굉장히 많은 근육이 있는데 그 중에서 얼굴에 근육이 몇 개 있는 줄 아세요? 얼굴 근육만 팔십 개예요. 팔십 개. 이 팔십 개 중에 우리가 환하게 아이처럼 웃으면 움직이는 게 열다섯 개인데 그 열다섯 개 근육도 지금 하나도 안 움직이고 계세요. 뇌에 있는 호르몬은요, 우리 얼굴 근육과 관계가 있어서, 자, 다 같이 더 따라 하실 거예요. 강냉이. 어르신들, 강냉이 하면은 여기 대, 여기 광대뼈 건드리죠? 광대뼈를 건드려서 그 주변의 근육이 몰랑몰랑몰랑 움직여야 얘가 뇌를 툭 건드려갖고 호르몬이 쫙 나가는 거예요. 근데 나는, 아유, 나는 그래도 어디 사대부가의 며느리고, 아니 어떻게 여자가 그렇게 그냥 어? 주책 없이 그냥 웃냐고. 근데 어르신들, 그럴수록 치매 빨리 와요. 그러니까 이제는 다 인품 좋으시고 성품 좋으신 건 아니까 웃을 때만큼은 아이처럼, 웃을 때만큼은 뒤집어지는 척 그렇게 웃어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오케이! 그런 의미에서 옆 사람 보면서 강냉이. 우리 <laughs> 오케이. 우리 어머니가 왜 강냉이요 하필? 이 강냉이 다 보이라고. 이, 이, 이가 다 보여야 돼요. 자, 어머니들 쑥스러워하지 마시고, 우리 여기 어머니 막 쑥스러워도 피해 피해요. 어머니들, 옛날에는 암탉이 울면 집안이 망했지만 요즘은 암탉이 울어야 집안이 성해요. 그러니까 그렇죠. 그래서 자, 옆 사람 보면서 강냉이 시작. 강냉이. 또 하나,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어요. 손, 손, 손. 이 손을 밑에다 놓고 어떻게 하지를 못해요. 이왕이면 옆 사람 펼쳐, 활짝 펼치면서 강냉이 시작. 강냉이. <laughs> 어르신들, 이렇게 하니까 기분 좋아졌죠?
네! 옆 사람이 내 거울이에요. 내가 웃어야 웃어주는 거지, 저놈이 옆에 내가 왜 날 보고 인사도 안 하고 웃지도 않고 가. 내가 안 웃은 거예요. 맞죠? 네! 누, 누군가가 나를 인정해주고 긍정해주고 좋아해주고 인사해주기 바라지 말고 누가 먼저 하셔야 돼요? 내가 먼저 하셔야 돼요. 그러려면 남에게 그렇게 인사하고 사랑을 베풀고 행복하시려면 누구 먼저 사랑해 주셔야 돼요? 나를 먼저 사랑해 주셔야 돼요. 어머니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에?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김자교.
자교. 자교야 사랑해. 자기 이름을 안아주, 자기 이름을 부르면서 안아주면서 한번 해보실 거예요. 시작! 자교야 사랑해. 아니 아니 아니. 자교는 엄마만 자교고. <laughs> 아니 자기 이름 있잖아요. 자기 이름. 네, 어머니 좋겠어요. 다 자교야 사랑한대요. <laughs> 자, 자기 이름. 저는 송이에요. 송이야 사랑해. 어머니들 이름을 각자 부르시는 거예요. 시작! 이렇게 날마다 내 안에 있는 아이를 만져주고 안아주고 사랑해주고 미안하다고 해야 되고, 그래야 생각이 긍정적으로 바뀌세요. 내가 아무리 겉으로는 신앙도 있고 난 어디 교회 저 권사님이고 어디 절에 다니시고 막 이런다 그래서 아유 행복하세요 사랑합니다 가식적으로 거의 인사를 해요. 그렇지만 정말로 나를 사랑하는 사람들은요 진심으로 인사하실 수 있으세요. 자, 따라해 주세요. 지금부터 저하고 네 시 이십 분까지는 나를 자꾸 긍정적인 습관을 만들고 긍정적인 사람으로 만드는 연습하실 거예요. 준비되셨죠? 오케이! 또 누가 내라고 하려고 그러다가 <laughs> 자, 따라해 주세요. 나는 내가 좋아. 나는 내가 참 좋아. 나는 내가 아무 조건 없이 좋아. 사랑해. 또 한 번 미안해. 하루에 한 번씩 내 몸을 만져주면서 미안하다, 고맙다, 사랑한다 하셔야 돼요. 자, 지금 한번 해보실 거예요. 미안하다, 고맙다, 사랑한다. 이렇게 나를 자꾸 긍정하고 인정하는 사람이 남에게도 복을 주실 수 있어요. 어르신들, 내가 어? 누구 집 딸인데, 내가 얼마나 열심히 살았는데, 내가 처녀 얼마나 이뻤는데, 이렇게 자꾸 부정하고 한탄하면은요 긍정이 안 나와요. 그냥 이 상황을 인정하시는 게 좋아요. 야, 그래도 내가 여기 다리가 튼튼해서 걸어왔다. 그래도 내가 움직일 수 있으니까 이 경로당에 와서 친구들 만나서 노래도 부르고 이렇게 하는구나. 이렇게 해서 인정하고 긍정하고 감사해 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오케이. 자, 옆 사람에게 오늘 한 시간 동안 이거 신나게 한번 놀아보자고 얘기 좀 해주세요. 자, 잘해봅시다. 옆 사람에게 얘기해주세요. 잘해봅시다. 네, 그럼 또 하나 얘기해주세요. 건강하세요. 또 하나 얘기해주세요. 또 하나 얘기해주세요. 웃어주세요. 아니, 웃어주세요 했으면 웃어주셔야죠. 다 같이 강냉이. 제가 우리 어머니들 여기서 웃음 치료 하시죠? 웃음 치료 해보셨죠? 웃음 치료 해보신 거 표나요? 웃어보세요 그랬더니 막 웃어주시는 거예요. 근데 일단 웃음도 시동을 거셔야 돼요. 시동을. 처음부터 웃으면은 오줌 마려서 저렇게 화장실 가신다니까. 그러니까 <laughs> 다녀오세요. 그래서 시동을 한번 걸어보실 거예요. 다시 한번 옆 사람 보면서 강냉이. 네, 너무 잘해주셨어요. 그러면 자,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 보실 건데요. 우리가요.